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 김정은 위원장의 세 번째 친서를 받고 곧 만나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백악관은 비핵화의 중요성을 다시 강조했는데 앞서 하와이에서는 미군 유해 봉환식이 엄숙히 거행됐습니다. 박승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트위터를 통해 미군 전사자 유해 송환과 친서에 감사하며 북한 김정은 위원장을 곧 만나기를 희망한다고 밝힌 뒤 백악관이 이 내용을 공식 확인했습니다. 백악관은 친서에 미북 간 공동성명에서 이뤄진 약속을 발전시키기 위한 내용이 담겼으며 트럼프 대통령도 답장을 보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2차 정상회담에는 선을 그었습니다.
The president has made it clear that his certainly open to that discussion, but there isn't a meeting planned. We have responded to Chairman Kim's letter. The president has.
앞서 하와이 진주만의 히컴 공군기지에서는 1일 저녁 북한에서 돌아온 미군 유해의 봉환식이 엄숙히 거행됐습니다. 55구의 유해는 성조기에 덮인 운구함에 모셔졌고 미 육해공군 장병들이 이들을 운구했습니다. 한국전 참전용사의 아들인 마이크 펜스 부통령은 미국 정부를 대표해 유해를 맞이했습니다.
They are known but to God. Received 55 flags Some have called the Korean War the Forgotten War. But today, we prove these heroes were never forgotten. Today, our boys are coming home.
이런 가운데 백악관은 북한 비핵화에 대한 입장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한반도 전체가 완전 비핵화될 때까지 만족하지 않을 것이며 계속 추진할 것이라고 백악관은 밝혔습니다. VOA 뉴스 박승혁입니다.
북한이 미군 유해를 55구만 돌려보낸 데 대해 미 국방부는 북한이 자세한 설명을 하지 않아 이유를 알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부는 2일 브리핑을 통해 이번 유해 중 다수는 함경도 장진호 근처 신흥리에서 발굴된 것이라며 이같이 밝히고 북한이 현재 얼마나 많은 유해를 더 보유하고 있는지도 불분명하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6월 북한으로부터 미군 유해 209를 돌려받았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러시아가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를 어기고 북한 노동자들에게 대규모로 신규 노동 허가를 내주고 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북한 김정은 위원장은 외화벌이를 위해 제재를 무시하고 계속 노동자를 파견하고 있다는 보고서도 나왔습니다. 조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러시아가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 결의 이후에도 북한 노동자 10,000여 명에게 새로 노동허가서를 발급한 것으로 드러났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했습니다. 이 신문은 러시아 내무부와 노동부 자료를 입수했다면서 올해만 700건 넘는 북한 근로자 고용 요청을 허가했다고도 보도했습니다. 지난 7월 북한 주재 러시아 대사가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 이행으로 러시아 내 북한 노동자가 크게 줄었으며 내년까지 모두 돌아간다고 했던 말과 배치됩니다. 러시아의 이 같은 제재 위반은 북한에 대한 영향력을 높이기 위한 정치적 행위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Атлантике и морском пространстве. Ударах крылатыми ракетами.
They are no longer continuing to enforce these sanctions 100%. They have a different view than the Trump administration does about the value of those sanctions in providing continuing leverage at the negotiating table.
이런 가운데 미국 워싱턴의 민간 연구기관인 C4ADS도 보고서를 통해 북한의 강제 노동자 파견을 지적했습니다. 김정은 정권은 외화 획득을 위해 국제 제재를 무시하고 계속 해외 노동자를 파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보고서는 또 러시아와 중국에서는 북한 노동자 수가 줄지 않았고 오히려 많은 기업들이 신규 고용 허가를 신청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북한이 비핵화에 미온적 태도를 보이는 것은 느슨해진 대북 제재 때문일 가능성이 있다면서 유엔 안보리 결의를 위반한 국가와 단체를 더 강하게 제재하는 방안이 논의돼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조상진입니다.
중국의 왕이 외교부장은 한반도 종전선언 이슈는 시대 흐름이고 남북한 등 모든 국가 국민들의 열망을 반영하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아세안 지역 안보포럼 참석차 싱가포르를 방문한 왕 부장은 기자들을 만나 한반도에서 전쟁이 반복되는 것은 누구도 원치 않을 것이라며 이같이 주장했습니다. 왕 부장은 이어 대북 제재는 북한의 비핵화 진전에 따라 다시 고려돼야 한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해리 해리스 주한 미국 대사는 종전선언이 이루어지려면 비핵화를 향한 북한의 움직임이 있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해리스 대사는 서울에서 기자 간담회를 열어 종전선언을 하기 전에 이루어져야 할 입증 가능한 비핵화 움직임이 없다면서 북한이 구체적인 비핵화 조치로 핵시설 명단을 제출하면 좋은 출발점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마이크 폼페오 국무장관을 수행 중인 국무부 고위 관계자는 폼페오 장관은 아세안 지역 안보포럼 ARF에서 각국의 대북 제재 이행 의무를 강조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VOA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